도치여사와 늘보요봉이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 전날 밤 치맥 한잔하고 그 다음날 아침 아이들의 등교와 등원을 도와주는 늘보요봉과 아침을 여유롭게 먹고, 자, 그럼 결혼기념일 선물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laughs> 몰디브, 하와이, 도치. <laughs> 늘보는 없잖아, 자기야.
응.
<laughs> 짠. 우리 늘보요봉이 발 따뜻하라고 선물이지. 빰빰빰빰. <laughs> 예쁘다. 자신 있게. 감사합니다. 발 따뜻하다, 자기야.
다음.
예쁘다. 홀리데이 보자. 파우치 예쁘다. 나 파우치 자기가 사준 도치 파우치도 좋긴 한데 그보다 좀 작은 게 필요했는데 너무 괜찮다 이거.
응.
겨울에 딱 갖고 다니기 좋아. 베베시안. 예쁘다. 볼터치.
응.
이거 립 영양제 한번 발라볼까? 엄청 꾸덕. 왜 이렇게 붉지? 난 입술이 없는데. 아, 왜 자꾸 사진 찍어, 부끄럽게.
응. 다 남겨놔야지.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의자예요?
늘보 스튜디오에서 왔어요.
<laughs>
<laughs>
이거 뭔지 알아, 자기?
뭐예요? 그건 뭐야? 색깔이.
색깔 예쁘지?
어.
손등 영양제.
음.
진짜 괜찮아. 손등이 건강해지는 느낌. 반짝반짝하지?
응.
잘 쓸게요.
먼저 들어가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laughs>
자, 요거 손잡이 요거 잡고 잠깐만 가만히 있어. 요거 잡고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주는 거예요.
네.
가만히 있어요.
자기 어떻게 색깔도 내가 좋아하는 연보라색이야?
자,
응, 자기야.
자, 하나 둘 셋.
자.
어.
<laughs> 자기야, 놀래. 자기야, 진짜 놀랬어. 진짜 깜짝 놀랬어. 깜짝이야. 이게 원래 탁 하면은 원래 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깜짝이야. 진짜 놀랬어. 뭐가 파파파팍 거리는데 깜짝 놀랬어.
예측 못했나?
와, 이게 뭐야.
<laughs> 처음 자기 예측 못했어 이거?
와, 깜짝 놀랐어.
요즘 이거 유행하는 건데.
진심 놀랬다 이거.
한번 다.
아니야? 사탕 먹으라고?
음.
4개네. 아, 5개네. 사탕 5알. 아, 내가 좋아하는 자기 편지. 자기 하트 모양으로 접었네. 나는 자기 선물 중에 편지가 제일 좋아.
음. 사랑하는 여신님에게. 올해도 벌써 마지막 달이네. 올해는 유달리 더 빨리 간 것 같아요. 벌써 10년이나 되나 싶기도 하지만 아직도 우리 자기와 함께 못 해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함께한 시간이 많이 쌓였고 앞으로도 함께할 게 많다고 생각하니 행복하네요. 자기가 요즘 우리 많이 늙었다고 하지만 내 눈에는 우리 자기 갈수록 더 이뻐 보이고 너무 좋아요.
고마워요.
말썽쟁이들 키운다고 힘들기도 하고 고민도 많지만 자기 안고 있으면 편안하게 힐링돼요. 앞으로 계속될 우리의 행복한 날들을 생각하며 같이 사랑해요. 언제든지 사랑하고 앞으로도 계속 사랑할게요. 나를 이쁘게 바라봐주는 여신님을 사랑하는 남편이.
아, 이쁘다. 귀여워. 와, 이쁘다. 와, 너무 귀엽다. 우와, 이거는 실물로 보니까 더 이쁘다. 우와. 에이. 와, 무겁다.
이거?
응.
진짜?
응. 응. 진짜.
예뻐?
응.
진짜? 잘 어울려?
응, 잘해. 하나, 둘, 셋.
예뻐?
응.
아, 귀여워. 아, 너무 예쁘다. 자기야, 반짝반짝. 뒤에도 예뻐. <laughs> 하트, 궁뎅이. 예뻐. 자기야, 고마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자기야, 내 선물은 <laughs> 커플 생각.
응.
<laughs> 이따 같이 해. 내 선물. 자기 야한 거 좋아하잖아.
아니, 그게 어딨어.
<laughs> 자기 주려고 그렸어.
와.
<laughs> 왜? 왜 웃는데? 왜 웃는데? <laughs> 왜 웃는데? 그 웃음의 의미가 뭔데?
어?
그 웃음의 의미가 뭔데? 이상해?
아니, 닮은 듯 안 닮은 듯.
<laughs> 아, 나 열심히 그렸어. 얼마나 열심히 그렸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잘 그렸.
근데 그 웃음이 뭐야? 정말 자존심 상해. <laughs> 내가 얼마나 몇 날 며칠 열심히 그렸는데.
아니야. 고마워요. 와.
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응. 회사 갖다 놓을까?
응.
어, 가린다.
우리 자기는 이게 마음에 드는구나. <laughs>
천년의 사랑이야?
응.
<laughs> 고마워요.
자, 이제 우리 게임 한 판 할까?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laughs>
자기야, 재밌겠지?
한번 해보자. 해보? 안 되면 진다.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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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잠깐만, 이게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면 되나?
그럼 자기가 뽑아야지. 응.
질문. 나의, 아, 자기야, 이런 거 나와서 좋겠다.
응?
<laughs> 나의 이상형은?
나의 이상형은?
응. 성격, 얼굴, 몸 얘기해주기.
성격은 밝은 사람? 밝고 그리고 행복한 기운이 나오는 사람? 같이 있으면 좋고. 또 성격하고 또 뭐 있어?
얼굴.
얼굴?
응.
얼굴은 강아지상도 좋고 고양이상도 좋고.
너 다 좋아?
<laughs>
몸.
몸?
응.
어, 몸은 골반?
왜 자꾸 내 얘기를 해? <laughs> 내 엉덩이 크다고 놀리는 거야?
아, 아니야. 딱 좋다, 많이.
자, 그럼 나야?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 자기야.
망치 쓸래?
이렇게 무서워, 젠가가 이렇게 <laughs> 무섭기 처음이다. 나 게임의 여왕인데. 아, 무섭다.
젠가 해본다고?
이 질문이 너무 무섭다. 쉬운 거 해야지. 아, 무섭다.
한번 잡은 거 해야지.
아, 다행이다. Back hug다. <laughs>
보자. 온몸 밀착하여 back hug.
몇 초?
5, 30초.
일로 와. <laughs> Back hug 할게.
음,
처음에는 좀 무난한 걸로 갔어요. 오, 나오고 있어. 그래도 우린 결혼해서 그나마 조금, 그지?
음,
부부라서. 뭐 10년 차인데 뭐, 그지? 뭐 19금쯤이야, 그지?
음. 이게 안 나와.
응. 자, 질문이네. 자, 덮치기 대 덮쳐지기.
음.
자기는 덮치는 게 좋아, 덮쳐지는 게 좋아?
둘 다 좋아.
안 돼, 한 개만 선택해야 돼.
그래? 덮치기?
<laughs> 왜? 자기는 낮저 밤이니까?
어, 덮치기?
<laughs>
오.
저게 무서워. 잡아줘. 뭔데?
20초간 섹시 댄스 추기.
<laughs> 아, 나 춤 못 추는데. 섹시 댄스는 춰본 적도 없단 말이야.
한번 쳐봐라.
내 생에. <laughs>
<laughs>
섹시 댄스 모르는데.
한번 쳐봐라.
<laughs>
<laughs> 게임을.
자기야, 나도 섹시 댄스 췄잖아. <laughs> 하나도 섹시하지 않았지만 왜 자기 뭐 나왔는데? <laughs> 뭔데? 방금. <laughs> 방금 그거 한 번 나 섹시 댄스, 섹스란다. <laughs> 발음 주의해야 되겠다. 섹시 댄스 추라고 추라고 했더니 딱 걸렸다. 자기 이제 자기 춰 빨리.
아니, 이거 상대방한테 한 번 더 하라고 하는 거잖아.
아니야.
찬스로 사용하라 돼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뽀뽀잖아.
맞아.
아니야.
찬스야, 찬스.
뽀뽀잖아.
봐봐. 갖고 있다가 찬스 사용이잖아. 맞잖아. 자기야, 한 번 더 해. 자, 한 번 더 해. 자, 자, 한 번 더 해. 자, 자.
자기야, 나 섹시 댄스 섹시하지 않았잖아.
음악 바꿔줄게.
이것도 춘 사람이 쳐야지. 진짜 못 주겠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어떡해요.
자기야.
미쳤다. 미쳤나봐. 미쳤나봐. 왜 저래? 아, 미치겠다.
찬스 썼다.
웃겨. 자기 고마워. 웃겨서 고마워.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자기야 불자. 하나, 둘, 셋. 와.
이거
원희가 만든 노래라고요?
네.
우와.
근데 이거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지만 시작할게요.
네.
네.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힘내세요. 엄마, 아빠, 행복하게 사세요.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엄마 아빠한테 노래도 만들어서 불러주고.
잘했어, 주원이.
고마워요.
넹.
어머, 어머,
우와.
아빠 선물.
어머, 이게 뭐예요?
와.
소율아, 이게 뭐예요? 엄마 선물 뭐 만든 거예요?
강아지 상자.
헉, 강아지 상자예요?
그래, 이건 뭐예요? 조카예요. <laughs>
<laughs> 고마워.
저 이거 나도 있어, 이거 편지인가?
상자 안에 뭐가 있는데? 날개는 뭐예요?
날개 부숴서 선물이야.
아, 그래요? 이건 뭐예요?
편지.
편지예요? 아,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편지. 고마워요.
고마워. 우와, 야, 우와, 멋지다.
우와! 우와! 어떻게 만들었어?
이럴 줄은 몰랐는데.
우와, 예쁘다.
종이접기.
우와,
엄마 아빠 거.
우와, 정말 잘 만들었다.
우와.
세상에. 어머나.
조심하세요. 그거 잘 떨어져.
예뻐라. 주원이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laughs>
우와, 예쁘다.
그냥 학교에서 종이접기 해가지고.
아! 아빠가 좋아하는, 엄마가 좋아하는.
파랑, 보라.
고마워요.
고마워.
이게 막 공중으로.
터지면서 그 압력으로 이렇게 슝 날아가면서 이렇게 쫙 펼쳐지는.
<laughs> 맛있지? 잘 먹네.
근데 이게 잘 안 펴지네.
<laughs>